제2의 고향이 될 나의 어촌은 언제나 활기가 넘칩니다. 만나는 사람마다 즐거움이 묻어납니다. 궁금합니다. 무엇이 이들을 이렇게 즐겁게 하는 걸까요? 임창순 씨는 출항 준비가 한창입니다. 저 어선은 귀어귀촌 창업 자금으로 마련한 어선입니다.
비싼 어업장비 창업지원금으로 구입하니 부담은 늘고 효율은 늘고 참 좋습니다.
어촌 체험마을을 운영하고 계신 김상진 씨. 김상진 씨에게 귀어란 어업 활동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꼭 물고기를 잡아야 어촌에 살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김도현 씨는 새로운 수산 양식 기술을 배우기 위해 국립수산과학원 양식창업기술지원센터를 방문했습니다. 다양한 어업 기술의 아낌없는 나눔. 미래 어업인들의 열기가 대단합니다.
내일이라도 양식업을 할 수 있는 자신이 생겼습니다. <laughs>
귀어 후 어업인이 된 김종원 씨는 정부로부터 다양한 지원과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어촌으로 오세요. 돈도 벌고 건강도 챙기고 아이 키우기에도 좋아요.
어촌에서 제2의 인생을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해양수산부는 언제나 힘이 되고 있습니다. 풍요로운 미래의 꿈, 어촌에서 새로운 삶이 시작됩니다.